우리는 지금 위로와, 위로가 필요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녀 양육 때문에 늘 기도로 마음 졸이는 우리 어머님들, 한 가정의 한 가장으로서 무거운 짐진 우리 아버지들, 치열한 경쟁 사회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지쳐있는 우리 청년들, 우리 백 세 시대라는 것이 축복으로만 다가오지 않는 외롭고 쓸쓸한 어르신들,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정말 진정한 위로가 필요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넘치는 위로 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방금 서로 위로의 말로 인사를 나누었습니다만 사람의 위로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저는 목회자이기 때문에 사람들을 위로해야 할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아, 사람의 말은 참 한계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래전 한국에 있었, 있었던 일입니다만 제가 잘 아는 후배, 그때는 전도사님이었죠. 가정이 한 가정이 있었습니다. 매우 다복한 가정이에요. 항상 웃고 또 자녀도 많고 그런 다복한 가정이었는데 막내 두 돌 된 아들에게 어처구니 없는 사건이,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엄마가 포도를 집에다가 사다 놓았는데 이 아이가 그 포도를 통째로 삼킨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그만 목에 걸린 것입니다. 기도를 막아버렸어요. 얼굴이 하얘지고 숨이 넘어가는 아이를 보면서 엄마가 너무 당황을 한 것입니다. 어찌할 바를 모르고 거꾸로 들어서 흔들기도 하고 등을 막 세게 때리기도 하고 목구멍에 손을 넣어서 그 포도를 빼보려고 애를 썼지만 결국에는 그 아이가 뇌사 상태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아들을 잃은 부모를 위로하기 위해서 제가 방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뭐라고 위로를 해야 할지 도대체 할 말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같이 잠깐 있다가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와서 수많은 위로의 말로 그 가, 가정을 위로했지만 어떤 말도 위로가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때 탈진한 상태로 그 전도사님이 장례식장에 앉아 주저앉아 있을 때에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짧은 음성으로 들려주셨대요. 내가 네 마음 안다.
그런데 그 순간 분노가 확 치밀어 올랐답니다. 당신이 알아? 하면서 속에 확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데 그 순간 마음이 탁 먹먹해지더니 깨닫게 하시더래요. 아, 하나님이 아들을 앓은 나의 심정을 아시는구나. 아시지. 그러면서 막혀있던, 분노로 막혀있던 아, 눈물이 터져서 한참 동안 엉엉 울었다. 이런 간증을 제가 들었습니다. 수많은 사람의 말보다, 수백 수천 마디의 말보다 짧은 단 한마디의 하나님 말씀이 그 전도사님에게 큰 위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선지자 이사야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허물과 죄악으로 인하여서 큰 고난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매우 지쳐있고 낙심한 상태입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명령하십니다. 너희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우리 사십 장 일 절, 이 절 상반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소요리 문답 들어보셨을 텐데 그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과 함께 종교개혁 신앙의 정수를 담은 하이델, 하이델베르그 요리 문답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일 문에 보면 그 일, 첫 번째 질문이 이것입니다. 사나 죽으나 당신의 단 하나의 위로는 무엇입니까? 답변이 아주 긴데, 예, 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막으로 아마 나올 것입니다. 시작. 사나 죽으나 나의 몸도 영혼도 나의 것이 아니요 나의 신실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그는 그의 보혈로 나의 모든 죄값을 다 치르셨고 나를 마귀의 모든 권세에서 구원해 내셨으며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의 뜻이 아니고서는 머리털 하나도 떨어질 수 없도록 과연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나의 구원을 이루도록 그렇게 나를 보존시켜 주십니다. 그러므로 그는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로 하여금 영생을 확신하게 하시며 이제부터 그를 위하여 살기를 진정으로 바라도록 만드시고 또한 그렇게 살 준비를 갖추도록 만드십니다. 답은 길지만 핵심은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위로를 우리에게 주신다. 이것이 우리 인생의 유일한 위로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로가 필요하십니까? 마음이 곤고하십니까? 세상은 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신령한 위로, 하나님의 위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이 시간 우리가 문답을 해볼까요? 제가 질문을 하면 이렇게 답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아시겠죠? 제가 요리문답 일 문을 합니다. 사나 죽으나 당신의 단 하나의 위로는 무엇입니까? 소리가 너무 적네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사나 죽으나 당신의 단 하나의 위로는 무엇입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내 백성을 위로하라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반문을 합니다. 하나님, 제가 어떻게 이들을 위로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우리 사십 장 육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이사야가 질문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뭐라고 이들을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친절하시게도 하나님의 그 위로를 받는 방법 두 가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첫 번째로 위로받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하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칠 절 팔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여러분, 우리 인생은 뜨거운 바람에 금방 시들어버리는 풀과 같은 존재입니다. 아, 매우 연약한 존재라는 것이지요. 사람의 말은, 사람의 약속은 쉽게 깨집니다. 아, 우리가 사실 살면서 약속을 지키려고 무던히 애를 쓰지요. 그러나 불가항력적으로 우리가 그 내가 한 말, 그 약속에 대해서 책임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그것을 지켜낼 만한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한 번은 일본에서 온 선교사님과 저녁 식사를 하기로 여섯 시에 약속을 잡았습니다. 그래도 귀한 손님이기 때문에 늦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보통 때보다 삼십 분 일찍 나갔어요. 그런데 듀크를 딱 타는 순간, 와, 차가 꽉 막힌 것입니다. 후진할 수도 없고, 어, 이거 어떻게 하나, 마음을 졸이고 막 바동바동 아, 조바심만 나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도 그런 상상 한번 해보지 않으셨습니까? 갑자기 버튼을 딱 누르면 내 차에서 프로펠러가 나와서 이렇게 하늘을 날아가는 자동차로 변해서 이 채증을 딱 뚫고 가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그것은 어디까지나 상상일 뿐이지요. 결국에는 약속 시간보다 사십 분 이상을 늦어버렸어요. 사실 제가 약속을 지키려고 했지요. 그러나 그것을 지킬 만한 제 능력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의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아버지들이 아, 그래, 내가 너희들 지켜줄게, 이렇게 참 마음에 그런 마음들을 품으시, 품으시지요. 그 마음은 진심입니다. 그러나 다가오는 세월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몸이 늙어지고 우리에게 죽음이 다가오면 부모로서 자식을 지키고 싶은 그 마음을 지켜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식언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반드시 구원의 자리에 이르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만약에 저와 여러분의 실력으로 구원의 자리에 이르러야만 한다면 과연 누가 그 자리에 서겠으며 과연 이 자리에 누가 앉아 있겠습니까? 우리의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두 번째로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받는 방법은 힘들 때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사십 장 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이십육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삼십일 절 잘 아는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위로가 필요하십니까? 낙심 가운데 정, 절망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신다, 이렇게 약속하고 계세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잘 살펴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그냥 보는 것이 아닙니다. 주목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창조주시라는 거예요. 창조주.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위로를 구하는 자, 위로가 필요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창조주임을 나타내시는가? 이에 대한 답을 우리는 욥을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성경의 인물 중에, 성경에 나오는 인물, 인물 중에 누가 가장 위로가 필요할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서슴없이 욥을 꼽겠습니다. 그렇죠? 욥은 정말 큰 고난을 당했습니다. 예. 모든 재산을 잃어버렸습니다. 또 자식도 하나도 아니고 전부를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병까지 얻었고 마지막에는 아내마저도 욥을 저주하면서 떠나버렸습니다. 그렇게 절망 속에 있는 욥에게 욕창에 걸려서 재 가운데 앉아서 그 기와 사기로 깨진 기와 조각으로 그 욕창을 벅벅 긁면서 피가 날 때까지 그렇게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욥에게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와서 위로를 합니다. 그 세 사람의 이름은 엘리바스, 빌닷, 소발입니다. 처음에는 이 친구들이 아주 잘했어요. 욥과 칠 일 동안 옆에 함께 앉아서 침묵으로 함께 합니다. 아, 아, 그런데 거기까지는 잘했는데 그 이유가 문제예요. 우리 욥기 이 장 십일 절 십삼 절, 오늘은 성경 말씀을 좀 많이 읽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네, 시작. 그때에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재앙이 그에게 내렸다 함을 듣고 각각 자기 지역에서부터 이르렀으니 곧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 그들이 욥을 위문하고 위로하려 하여 서로 약속하고 오더니 눈을 들어 멀리 보매 그가 욥인 줄 알기 어렵게 되었으므로 그들이 일제히 소리질러 울며 각각 자기의 겉옷을 찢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밤낮 칠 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더라. 자, 그랬는데 문제는 이제 그 칠 일 이후에 발생했습니다. 엘리바스, 빌닷, 소발 세 친구가 욥을 상대로 이제 위빙염이라는 것을 시작하는 거예요. 위빙염이 뭔지 아십니까? 위로를 빙자한 염장질입니다. 위로를 빙자한 염장질. 여러분, 염장질이 뭔지 아세요? 소금을 뿌리는 거죠. 소금을 팍팍 치는 겁니다. 그냥 뿌리는 정도가 아니라 팍팍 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그 소금을 상처 난 데다가 뿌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참 못됐죠. 나쁜 일입니다.
욥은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이 세 친구들은 위로한답시고 욥을 두 번 죽이는 일을 합니다. 욥의 고통 어린 고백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우리 욥기 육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너희가 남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나 실망한 자의 말은 바람에 날아가느니라. 여러분, 이 세, 세 친구의 모습 속에 우리의 모습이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정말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 있는데 위로는 못하고 그 사람을 정죄하고 비난하고 또 공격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특히 우리 남자들이 조심해야 됩니다. 아내가 힘들어서 남편에게 위로를 구합니다. 그러면 남자들은 제일 먼저 뭐 하는지 아십니까? 원인 분석부터 합니다. 왜, 왜 이러는가? 그리고 원인과 해답을 주기 위해서 솔루션을 주고 싶어서 막 그것을 생각을 해요. 사실 아내는 뭘 원하는 거예요? 위로를 원하고 공감을 원하는데, 그래 당신 많이 힘들구나 이 말 한마디면 되는데 공감은 안 하고 그 원인과 이유와 해결책을 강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계신 남자분을 제가 비난하는 게 아니라 제가 그랬습니다. 제가 인도에서 선교 사역을 할 때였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뜬금없이 저희 아내가 친정 부모님이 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을 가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뭔 소리입니까? 뭔 소리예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네? 힘들다는 거죠. 선교지에서 사는 게 힘들다고 그 얘기를 그렇게 표현하는 건데 이 팔푼이는 알아듣습니까? 못 알아, 못 알아듣습니까? 못 알아듣는 거예요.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니, 선교사가 말이야, 선교사가 선교지에서 뼈를 묻어야지. 훈련이 부족해, 훈련이. 더 빡세게 훈련을 받아야 돼. 어디서 훈련을 더 받을까? 우리 지엠티씨에 가서 훈련을 받아야 되나? 어디 선교단체에 가서 훈련을 받아야 되나? 이게 염장질 아닙니까? 이게 염장질이에요. 예. 참 미련하고 바보죠. 예. 그래서 남자가 팔푼이다. 예. 그래서 하나님이 보, 어, 보피라는 돕는 배필을 주신 거예요. 아내들이여, 팔푼이인 남편을 긍휼히 여겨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교회 안에서는 목회자나 직분자들도 주의해야 합니다. 지체들의 그런 아픔과 고민에 대해서 우리가 듣게 되잖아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모든 답을 다 해줄 수 있다고 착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굉장한 교만이에요. 집사, 어떤 지체가 와서 고민을 나눕니다. 어렵게 고민을 나눠요. 근데 너무나도 기계적으로 너무나 쉽게 기도 안 해서 그래. 믿음이 없어서 그래. 이게 바로 염장질이라는 거예요.
뭐 맞는 부분도 있겠죠. 기도 안 한 부분도 있고 믿음이 없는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그때 그 사람은 뭘 기대하는 거예요? 그것을 지적하고 그것을 들추어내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울어주고 함께 웃어주는 그런 공감의 시간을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함께 웃고 함께 울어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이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은 어떻게 했느냐? 돌아가면서 세 사람이 욥 한 사람을 상대로 팔 라운드를 뛰어요. 돌아가면서 어, 공격을 합니다. 욥, 네가 지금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 것은 분명히 다 이유가 있는 거야. 네가 뭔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에 네가 지금 이런 고난을 당하는 거야. 막 이런 이야기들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정작 욥은 그 세 친구들의 말을 수긍할 수가 없어요. 그것이 맞다고 생각이 들지 않는 것입니다. 그 말은 이유도 안 되고 또 위로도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이 하나님 앞에 직접 질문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욥의 하소연이자 우리의 하소연이기도 해요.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제가 왜 이 고난을 당해야 합니까? 하나님, 왜 우리 자식이 이렇게 지체를 갖고 태어났습니까? 하나님, 왜 우리 엄마가 암에 걸렸습니까? 하나님, 내가 정말 열심히 살아보려고 했는데 내가 경제적으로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이게 바로 욥의 질문이자 우리의 질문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런 간절한 욥의 질문에 하나님은 처음에 침묵으로 일관하세요. 그러다가 폭풍 가운데 욥에게 대답해 주십니다. 욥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하나님의 위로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던 욥에게 주신 말씀이 바로 무엇이냐? 나를 바라봐라. 그런데 내가 창조주야. 내가 이 땅을 창조하였다. 내가 이 땅에 기초를 두었고 내가 별들을 만들었고 내가 마른 땅에 비를 내리고 내가 모든 동물과 리워야단과 하마와 악어를 만들었어. 내가 바로 그 창조주야. 이것은 선지자 이사야에게 하신 말씀과 똑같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자 하나님이시다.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은 욥에게 반문하세요. 욥에게, 욥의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주시는데 오히려 반문하십니다. 욥아, 네가 이 우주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아니? 사람이 태어나고 죽는 것이 누구의 소관인지 아니? 너희들의 생사화복을 주관하는 자가 누구인지 아니? 바로 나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관인 것을 하나님 자신이 선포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이 땅에 살면서 겪는 모든 사건들과 고난과 어려움들, 그, 그것들의 이유와 원인들을 다 아실 수 있나요? 여러분들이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해결책과 실마리, 실마리들을 다 갖고 계신가요? 만약에 그것을 여러분들이 다 아신다면 여러분이 하나님이시죠. 여러분이 창조주시죠. 우리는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한 그 이유와 원인들을 다 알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라. 위로가 필요하십니까? 그러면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교만한 사람은 위로받을 수 없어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우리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우리 인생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신 것을 인정하셔야 합니다. 우리 인생에는 감추어진 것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이 있어요. 나타난 일이 있습니다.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는데 오직 우리의 본분은 하나님에 속한 것은 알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알려주신 것에 대해서 순종함으로 나가야 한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말씀에 대한 순종이지 그 말씀을 막 분석해서 하나님과 같이 이 세상의 모든 문제들을 다 알고 깨닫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때로는 이해도 안 되고 때로는 왜 나에게 이러한 고통이 있는지, 하나님이 왜 이러한 고난을 나에게 허락해 주셨는지 도대체 알지 못해서 마음이 먹먹하고 답답하고 미쳐버릴 것 같은 그 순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다 알지 못해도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에 뭐가 임하느냐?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신비한 위로가 우리의 심령 속에 넘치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우리가 잘 암송하잖아요. 입으로는 너무나 잘 암송하죠. 그런데 그 모든 것에는 무엇까지 포함입니까? 우리의 고난도, 우리의 아픔도, 고통도, 슬픔도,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도 다 포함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욥이 드디어 깨닫습니다. 그리고 욥이 하나님의 위로를 넘치게 받아요. 사십, 욥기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뵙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뵙는 그 순간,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순간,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위로가 욥 마음 가운데 넘치게 임해서 그가 고통스러워하고 죽고 싶었던 그 인생의 문제들을 위로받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얼마나 친절하세요. 우리에게 위로가 필요한 자들에게 위로받는 방법까지 알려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힘들고 어렵습니다. 한국에서 살면 한국에서 사는 대로, 말레이시아 땅에서 살면 말레이시아 땅에서 사는 대로, 세상 어디에 가서 살면 고난이 없겠습니까? 우리가 본향에 가는 그날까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수고와 슬픔밖에 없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정말로 여러분에게 위로가 필요할 때, 위로가 필요할 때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또 마음이 가슴이 먹먹하고 답답하고 미쳐버릴 것 같을 때, 하나님 왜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합니까? 절규하고 부르짖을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라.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라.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가듯이 새 힘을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신령한 위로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분명히 약속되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 또 세상에서 열심히 살아가셔야 할 텐데 위로가 필요하실 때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셔서 한 주간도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